읽을 때면 특별히 베드로가 엎드려 우는 장면을 볼 때마다 저도 괜시리 눈물이 나는 것을 참을 수가 없습니다. 매년 또 매번 읽을 때마다 이 본문 앞에서 저도 괜히 울적해지고 울컥해지곤 합니다. 왜 그러냐면 바로 영락없는 내 모습 같아서입니다. 베드로가 내 모습 같아서인 거죠. 그리고 또 오늘 본문뿐 아니라 앞뒤 본문 모두에서 예수님을 보면서 참 불쌍하다, 안 됐다, 참 서글프다 이런 그런 연민의 감정을 또한 느끼게 됩니다. 누구 하나 함께 해주는 사람이 없고 고립되고 고독 속에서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해야 되는 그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는 예수님이 위대하다, 훌륭하다라기보다는 참으로 안타깝다, 불쌍하다 그런 인간적인 감정 때문에 괜히 제 마음도 울컥해지고 눈물이 흐르는 거, 흐릅니다. 자, 오늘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좀 더 본문 안에 들어가서 풀어보고 또 설명해 보려고 하겠습니다. 자, 맥락은 늘 말씀드리지만 제자들의 배신과 부인 사이에 있습니다. 겟세마네 기도도 그랬고 예수님의 체포도 그랬죠. 가룟 유다가 앞뒤에 있었다면 오늘 이 본문은 베드로의 부인 사이에 예수님이 재판받는, 어, 기소당하는, 그 신문당하는 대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본문 읽을 때는 베드로나 가룟 유다의 배신 사이에 있는 맥락이라는 것을 붙잡고 읽으시면 본문 안에서 어, 읽을 수가 있고 해석도 잘할 수 있고 적용도 벗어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은 예수님과 베드로를 결국 대조를 해야 되고요. 그런 맥락에서 좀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어, 이거는 고소부터 하고 잡아들인 다음에 죄를 찾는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죄가 있어서 예수님을 붙잡아 온 게 아니고 그냥 붙잡아 와놓고 너 죄 있지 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는 것 같고, 이건 어느 시대나 이런 일들이 있구나 그런 좀 쓸쓸함을 느꼈고요. 그 다음 또 하나는 예수님 경우도 그렇고요. 어, 예수님이 죽어야 할 죄가 있어서 죽어야 되는 게 아니고 죽여야 하기 때문에 죽어야 할 죄를 찾게 되는 이런 참 비극과 또 분노, 이런 세상과 사회 현실을 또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살기 위해서 오신 게 아니고 어떤 면에서는 죽기 위해서, 죽임당하기 위해 오셨다라는 것을 또 다시 한번 새삼스럽게 생각하게 되고요. 근데 죽어야 될 충분한 이유가 없고 불, 의로운 자로서 불의한 자를 얘를 위한 죽음을, 대리 죽음, 대속적 죽음을 죽으시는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은 예수님을 고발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제목 두 가지, 성전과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 두 가지를 좀 구분해 보았습니다. 먼저 어, 처음에 나오는 것들이 이제 거짓이고 또 거짓 증인, 말도 안 되는 거짓말로 증언을 하고, 두 번째는 그 증언 자체도 서로 앞뒤 아귀가 안 맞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결정적인 것이 이제 성전으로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그 케이스를 듭니다. 사람이 지은 성전을 허물고 사람의 손으로 짓지 아니하는 성전을 짓, 다른 성전을 짓겠다라는 그 말을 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그들은 예수님이 실제적으로 하지 않은 말인데 그러면서 거짓말이지만 그러나 실제로 예수님의 의도가 그것이었기 때문에 본문을 문학, 신학적으로는, 문학적으로는 아이러니라 그럽니다. 반어법이라 그래요. 역설이라 그럽니다. 그들은 거짓말로 한 것인데 진실을 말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앞에서 귀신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진실을 말하는 그 아이러니죠. 아니, 귀신이 예수님에 대한 진실을 말하고 제자들은 예수님의 진실을 모르고 예수님의 정체를 귀신은 아는데 제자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모르는 이 아이러니와 반어와 역설 속에서 성경은 진실을 말하고 있거든요. 마가복음은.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거짓말이지만 또 진실인 것입니다. 이걸 통해서 예수님의 성전 인식이 뭐예요? 이건 요한복음에도 나오는데 어찌됐든 사람이 지은 건물로서의 성전은 파괴되고 건물로서의 성전은 부정되고 파괴되고 건물이 아닌 성전, 그러니까 사람으로서의 성전이고 인 거죠. 그래서 저는 우리 주석들에는 안 나와 있는데요. 에스겔서를 생각했습니다. 에스겔이 바라봤던 하늘의 성전이 있었거든요. 그 이성 비전, 환상체조 본 성전. 그래서 그거는 사람이 있지 않은 성전. 그래서 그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이 온 세상을 적시고 만물을 소생케 하는 그 물이 흘러나오는 그 성전처럼 사람이 있지 않는 영원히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그거는 건물이 아니라 사람이고 사람이 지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은 성전이고 그 성전이 바로 교회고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흘이라는 말을 하죠. 이것들 다 예수가 하지 않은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가복음에서는요. 그런데 이것이 예수님의 부활과 연결되어지는, 사흘 만에 어떻게 성전 짓겠습니까? 요한복음에 나오듯이. 근데 그것이 예수님 자신이 성전이라는 것과 성전된 예수 안에 거하는 제자 공동체가 성전이라는 말을 아이러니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어, 대제사장이 자, 뭐 질문을 합니다. 네가 왜 대답 안 하냐? 그러면서 네가 메시아냐라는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유념해야 될 게 뭐냐면 어, 성전 고발을 먼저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만약에 예수가 정치적 메시아라는 말을 먼저 묻고 한다라면, 그걸로 고발을 한다면 성전과 제사장들도 예수를 정치적 메시아로 인정했다 그러면 대번에 민란, 폭동, 혁명이 일어나겠죠. 그러니까 제사장들은 성전을 부정한 자다, 그러니까 율법을 부정한 자다, 그거를 통해서 고발하려고 했던 겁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집이고요. 두 번째, 거기서 제사 지내는 곳이고요. 그래서 제사 지내는 그들은 새로운 백성 되는 거예요. 근데 성전을 부정했다 그러면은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과 삶의 중심점이자 구심점을 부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를 따르던 백성들도 머뭇거릴 수밖에 없고 설득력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얘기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로마에게 넘기려면은 정치적인 문제도 개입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빌라도가 허락하기 위해서는 왕으로 정치적인 이유로 고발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근거를 찾기 위해서 제사장이 이제 묻는 것입니다. 근데 또 따지고 보면요, 예수님이 성전을 저주하고 심판하는 행동을 하시니까 첫 번째 질문이 뭐였어요? 네가 어디서 온 자냐? 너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냐라는 권위 논쟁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 맥락과 마찬가지입니다. 네가 성전을 헐고 사람이 짓지 않는 새로운 성전을 짓겠다고 삶을 하는데 그런 넌 누구냐? 그런 넌 누구냐? 결론은 그거죠. 성전의 주인이고 성전을 지은 자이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런 질문을 하는 거죠. 근데 질문 속에서 제사장이 그러죠. 너가 찬양받으실 이의 아들이냐라는 얘기를 합니다. 이것은 참 여러 가지 또 아이러니가 있어요. 그 말은 두 가지 아이러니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는 제자들과 관련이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모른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제자는 모르는데 제사장은 알고 묻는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또 하나는 귀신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앞에서 귀신들이 한 말과 똑같거든요. 당신이 영광 받으실 오리라고 온 메시아입니까? 찬양 받으실 분의 아들입니까? 이 말을 귀신들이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은 귀신과 똑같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아이러니들이 숨어 있고 그거를 파악할 때 성경이 또 재미가 있고요. 그러면서 또 우리에게 주는 교훈도 깨달을 수가 있는 거죠. 우리는 귀신처럼 제사장처럼 예수가 누구인지 알기는 알지만 그대로 따르지 않는 자라는 것을 깨달을 수도 있고, 또 제자들은 모르는데 적대자들이 안다는 겁니다. 그러고 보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더 잘 알 것 같지만 모른다는 거예요. 누가 예수를 더 잘 아냐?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더 잘 안다 이거예요. 교회 다니면서 그러냐 하는 그 말 속에 기독교 신앙의 본질들이 담겨 있는 게 많거든요. 그러니 이것들이 다 우리에게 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자, 하나님 우편에 앉아 있으면서 인자로서 올 거다 이 얘기를 합니다. 근데 다니엘 칠 장 십삼, 십사 절은 많이 얘기했죠. 인자, 왕의 고난으로 어, 죽었다가 살아나서 이 세상을 다스리는 메시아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시편 백십 편에는 이제 왕의 하나님 우편에 앉아서 다스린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요 구절만 얘기했다면 예수님은 예수님은 어, 빌라도에게 넘어갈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구약에서 예언한 그 메시아이기 때문에 이런 메시아로 자칭한 사람이 많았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이 구절입니다. 하나님 우편에 앉아 있는 자, 그는 십, 어, 시편 백십 편에서 어, 다윗이 내 주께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이 주건 그는 신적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왕이라는 뜻도 되고 신적 존재라는 의미 두 가지 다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신성모독 뒤에 이 반응이 참람하다, 신성모독이다 하는 거고, 빌라도에게 재판을 넘길 수 있는 이유와 근거가 여기에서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자 어, 반응이 나오죠. 이제 옷을 찢죠. 신성모독 참람하다 이럴 때 일으키는 일반적 반응이죠. 자, 그러면서 어, 사람들이 어, 하인들까지도 예수를 때립니다. 침을 뱉고요. 조롱합니다. 이것은 이사야 오십삼 장 말씀의 성취이고요. 또 하나는 거짓 예언자, 가짜 왕에 대한 조롱과 멸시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의 결론은 아까 이걸로 하고요. 그 다음 베드로와 넘어가면, 여러분 제가 요 십자가만 그려놨죠. 예수와 베드로. 오늘 서두에 제가 예수님과 베드로를 비교한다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여기, 여기 각자 한번 넣어보시면 어떨까요? 그죠? 그래서 이쪽은 여종 앞에서 거짓말을 하죠. 거짓말로 살아남으려고 그러고 거짓 고소를 당하시고, 거짓 고소를 당하지만 진실을 말씀하시고, 거짓말을 하고 당당하고 비교를 하고, 그리고 진실하시고 거짓말이고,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신실하신 분, 신실하지 못한 것, 그리고 여종 앞에서 그 지도자들 앞에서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 나름대로 도표를 그려놓고 T자를 십자가를 그려놓고 채워놓으면 나름 성경 공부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그런데 그, 여, 그 여종의 말이 예수와 함께한 자 아니냐 그래요. 그러니까 나 아니다 그래요.
이 말은 참 아이러니하죠. 예수님이 제자들 뽑을 때 이유가 있었죠. 귀신도 쫓아내고 복음 전파한다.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첫 번째가 뭐였죠? 나와 함께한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나와 함께하지 아니한 자가 된 거죠. 그러니 여기에서 참 이 아이러니한 거죠. 그러면서 예수를 세 번에 있어서 부인하고 부인하다가 결국은 저주를 합니다. 근데 이게요, 좀 어려운 대목입니다. 누구를 저주했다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 이 베드로가 저주하면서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누구를 저주했느냐? 두 가지입니다. 베드로 자신일 수도 있고요. 베드로일 수도 있고 예수님일 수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일반적인 전통적인 것은 예수님이고요. 때로 어떤 분은 베드로입니다. 자, 그러니까 베드로는 이런 거죠. 내가 예수를 함께 했고 예수를 따른 사람이라면 갈릴리 사람이라서 예수 함께 했다고 그렇게 하는 것은 오해를 받으면 내가, 내가 만약 예수 함께 한 자면 내 손에 장을 지진다. 내 성을 간다. 내가 만약 예수의 제자라면 나는 개아들이다. 뭐 이런 식으로 엄청난 언어를 써가면서 절대 예수 제자 아니다 라고 했을 수도 있고요. 예수를 저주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 저주라는 거는 예수 저 사람은 신이 저주를 내리고 심판하고 죽일 자다. 예? 뭐 이런 그런 말들을 폭언을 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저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둘 다로 읽으면 은혜가 되죠. 예, 우리가 이런 모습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 살기 위해서 나를 부정하는 거예요. 거짓말로 하잖아요. 나 살기 위해서 내 존재를 부정하는 베드로. 나 살기 위해서 예수마저 부정하는 베드로. 이게 우리 모습 아닙니까? 그래서 이 아이러니와 역설, 그래서 일때는 둘 다 맞고 둘 다 적용하고 묵상하면 은혜가 된다. 그래서 둘 다로 제가 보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 울 때 돼 있거든요. 다른 복음서는 그냥 한 번으로 돼 있는데 여기는 이제 두 번 울 때라 그러는 겁니다. 이 두 번이라는 게 뭐냐면 닭이 첫 번째 울고 그 다음 두 번째 운다 이 말이에요. 근데 요것이 새벽 시간이고요. 첫 번째와 두 번째는 대략 한 시간 정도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예수를 부인한 이 대목이 한 시간 어간에 일어난, 짧은 시간 안에 일어난 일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자, 그래서 닫는 말. 자, 오늘 이 본문은 우리에게 위로도 주고 질책도 합니다. 베드로처럼 예수를 부인하는 또 그런 베드로를 보면서 질책합니다. 그렇지만 위로도 줘요. 무슨 말이냐? 베드로 같은 사도도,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도 나중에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혀 순교한 그 베드로의 흑역사를 보여주면서 베드로 같은 사람도 그랬는데 나 같은 사람은 얼마나 더 하겠느냐라는 자기 인식을 하게 함으로써, 자기 인식을 하게 함으로써 나를 안다 이 말이에요. Know yourself. 그죠? 나를 알므로써 그런 내 자신도 나도 그럴 수밖에 없겠구나. 나도 그 상황에 몰리면 그렇게 하겠구나라는 부끄러움과 질책을 하면서도 그런 베드로가 나중에 변화되어서, 아니 그런 베드로 그랬는데 나도 그럴 수밖에 없다는 약간의 위로와 함께 그런 베드로의 변함이 사도행전에 나타난 베드로의 변함을 보면서 나도 위로를 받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부터까지 그 아이러니, 반어법이 역설이 작용하고 있는 거죠. 이럴 때 오늘 본문을 질책으로도 한번 읽어보시고요. 위로도 읽어보세요. 내가 베드로 같구나. 내가 예수님과 함께한 자가 아니구나. 예수 잘 믿겠다고 그렇게 찬양하고 기도하고 설교 듣고 목장에서 구역에서 나눔할 때 그렇게 예수 잘 믿는 척하고 그랬지만 막상 어려운 상황 오면 예수 모르고 부인하고 저주하는 나구나. 난 참 나쁜 신자구나 라고 함께하지 못한 나를 질책도 하고요. 그러나 너무 그렇게 하면 또 한없이 위축되죠. 그러니까 또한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나야. 그래 인정하는, 그래서 또 위로받는 이 두 가지를 같이 할 때 묵상, 이것이 묵상 포인트고 또 은혜와 위로가 동시에 될 겁니다. 저는 어, 이 마지막으로 제가 이 글 본문 읽으면서 엔도 슈사쿠의 유명한 소설 침묵이 생각났고요. 저는 침묵일 때마다 어, 그 두 명의 신부라든가 보다는 기치지로라는 인물이 그렇게 이렇게 안쓰럽고 이렇게 애틋하게 뭔가 저 사람이 <laughs> 나랑 비슷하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계속 예수를 부인하고 성화에 침을 뱉고 발로 디뎠던 그, 그러나 끝내 떠나지 못하고 그 예수 주변에, 그 신앙 교회 주변에 머물러 있는 그 기치지로의 모습이 어, 나 같다. 그리고 오늘 현대인의 모습 같다. 베드로 같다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베드로가 결국 그 안뜰, 여기서는 안뜰이고 이제 재판장이죠. 그 안뜰에서 나와 집 밖으로 나옵니다. 예수가 예수를 부정했던 그 자리에서 끝내 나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지만 말로는 따르지만 삶으로 예수를 부정하는 그런 자리에서 나와서 울지만 나와서 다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여지, 일말의 희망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이 한없는 위로와 따끔한 질책이 되기를 원하면서 희망의 시작, 새로운 희망의 기미를 발견할 수 있는 오늘 이 본문 묵상이 되기를 바랍니다.